안녕하세요. 오늘 앨리스 먼로의 도망이라는 소설을 가지고 왔어요. 누가 봐도 화목한 오랜 부부 생활을 하던 친구네 부부가 갑자기 황혼 이혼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들고 온 소설이니 재미있게 봐주세요.
나는 오늘 아침에도 남편의 양말을 신발장 앞에서 주워 올렸다. 어느덧 28년간 하는 일이다. 양말을 빨래통에 넣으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내가 죽으면 이 양말들은 누가 주워줄까? 아이들은 이미 집을 떠났다. 큰애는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작은 애는 유학 중이다. 남편은 여전히 아침 일찍 나가서 밤늦게 들어온다. 정년까지 아직 10년이 남았다고 한다. 10년이나 더. 여보, 커피 한 잔만. 부엌에서 원두를 갈면서 나는 창밖을 내다봤다. 아파트 단지 안의 작은 공원에서 혼자 산책하는 할머니가 보였다. 저 할머니도 누군가의 아내였을 것이고 누군가의 어머니였을 것이다. 지금은 아마도 혼자신 것 같다. 남편이 출근하고 나서 나는 휴대폰을 들었다. 카카오톡에는 동창들의 해외여행 사진들이 올라와 있었다. 베트남에서 찍은 쌀국수 사진, 일본 온천 사진, 유럽 여행단체 사진. 모두들 행복해 보였다. 나는 언제 마지막으로 여행을 갔을까? 아이들 졸업여행으로 제주도에 간 게 마지막이었나? 그것도 벌써 3년 전이다. 엄마는 집에서 쉬는 게 좋다고 했잖아. 남편이 늘 하는 말이다. 정말 나는 집에서 쉬는 게 좋다고 했을까? 아니면 그냥 그렇게 믿고 싶어서 그렇게 들었을까? 청소를 하다가 옷장 맨 위 칸에서 낡은 스케치북을 발견했다. 대학 때 미술 교양 수업에서 쓰던 것이다. 연필로 그린 정물화들, 풍경화들. 그림이 꽤 괜찮았다. 교수님이 실력이 있다고 칭찬해 주셨던 기억이 난다. 미술학원이라도 차려볼까? 혼자 중얼거렸다가 웃음이 나왔다. 50살이 넘어서 미술학원이라니. 그날 오후 나는 문화센터 홈페이지를 뒤적이고 있었다. 수채화 클래스가 눈에 들어왔다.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 수강료는 한 달에 10만 원. 10만 원. 남편이 한번 회식하는 비용이다. 나는 신청 버튼을 누르려다가 멈췄다. 남편에게 말해야 할까? 아니면 그냥 하고 나중에 이야기할까?
여보 있어?
남편이 일찍 들어왔다. 나는 재빨리 컴퓨터를 껐다. 오늘 왜 이렇게 일찍?
회의가 취소됐어.
저녁 뭐야?
갈비찜 해놨어.
고마워.
남편은 소파에 누워 TV를 켰다. 뉴스에서는 부동산 이야기, 정치 이야기, 경제 이야기가 나왔다. 언제나 같은 이야기들이다. 여보.
응?
나 그림 배우고 싶어. 남편이 고개를 돌려 나를 봤다.
그림. 갑자기 왜?
갑자기가 아니야. 원래 관심 있었잖아.
그랬나? 언제?
언제라니. 우리가 신혼일 때 나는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한다고 말했었다. 벌써 잊었을까? 문화센터에 수채화 반이 있어서. 나는 말을 더 길게 하지 않았다.
아, 그래. 좋지. 시간 있을 때 취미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취미로. 그 말이 묘하게 마음에 걸렸다. 그러나 더 이상 대화를 나누지는 않았다. 남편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듯 했다. 수채화 반 첫날 나는 설렜다. 오랜만에 새로운 환경, 새로운 사람들. 수강생은 모두 6명이었다. 나와 비슷한 연배의 여성들이 대부분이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미정이에요.
옆자리 여성이 먼저 인사를 건넸다. 나보다 조금 어려 보였다.
안녕하세요. 이영숙입니다. 처음이세요? 저는 작년부터 다녔는데 선생님이 정말 좋으세요.
수업이 시작되고 나는 붓을 잡았다. 오랜만에 잡는 붓이었지만 손에 익었다. 물감이 종이에 번지는 모습을 보며 마음이 차분해졌다.
와, 정말 잘 그리시네요.
미정 씨가 내 그림을 보며 감탄했다. 선생님도 오셔서 칭찬해 주셨다.
혹시 미술 전공하셨나요?
아니요, 그냥 취미로요. 취미로. 내가 남편에게 들었던 그 말을 똑같이 했다. 수업이 끝나고 미정 씨가 제안했다.
커피 한 잔 할까요? 근처에 괜찮은 카페가 있어요.
나는 시계를 봤다. 5시. 남편이 들어오는 시간은 보통 9시쯤이다. 좋아요. 카페에서 미정 씨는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줬다. 이혼한 지 3년 되었다고 했다. 25년간의 결혼 생활을 정리하고 혼자 살고 있다고. 무섭지 않았어요?
무서웠죠. 하지만 더 무서운 건 그대로 사는 거였어요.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언니는 어떠세요? 결혼 생활 만족하세요?
갑작스러운 질문이었다. 만족하냐니. 불만족하다고 할 수도 없고 만족한다고 하기엔 뭔가 허전했다. 그냥 평범하게 살고 있어요.
평범하게.
미정 씨가 중얼거렸다. 평범함도 행복이죠. 그렇게 말하고 나서 나는 뭔가 허망했다. 정말 그럴까? 집에 돌아가는 길에 나는 이상한 생각을 했다. 만약 내가 지금 이 길에서 사라진다면 남편은 언제 알아챌까? 저녁 준비가 안 되어 있어서? 아니면 내일 아침 양말을 주워줄 사람이 없어서? 그날 밤 나는 잠이 오지 않았다. 남편은 이미 코를 골고 있었다. 나는 조용히 일어나 거실로 나갔다. 컴퓨터를 켜고 포털 사이트에 중년 여성 혼자 여행이라고 검색했다. 수많은 후기들이 나왔다. 혼자 제주도 여행, 혼자 유럽 여행, 혼자 인도 여행. 나는 신용카드 명세서를 꺼내봤다. 생활비 카드 한도가 200만 원이다. 남편 몰래 쓸 수 있는 돈이 얼마나 될까? 미정 씨는 어떻게 했을까? 그 생각이 들자 갑자기 미정 씨에게 연락하고 싶어졌다. 하지만 밤늦은 시간이라 참았다. 다음 날 수업에서 나는 미정 씨에게 물어봤다. 혹시 이혼하기 전에 도망치고 싶다는 생각 해본 적 있어요?
물론 있죠. 몇 번이나 가방 싸서 나갔다가 다시 돌아온 적도 있고요.
왜 돌아왔어요?
무서워서요. 혼자 살 자신이 없어서.
그런데 지금은?
지금은 자유로워요. 무섭긴 하지만 자유로워요.
일주일 후 나는 작은 여행 가방을 샀다. 인터넷으로 주문해서 집 앞 편의점에서 받았다. 남편 몰래. 가방을 보며 나는 상상했다. 기차를 타고 어디론가 가는 상상. 바다가 보이는 펜션에서 혼자 그림을 그리는 상상. 아무도 나를 찾지 않는 곳에서 며칠을 보내는 상상. 하지만 현실로 돌아오면 두려웠다. 나는 25년 동안 혼자 있어 본 적이 없다. 아이들이 있을 때도, 아이들이 독립한 후에도 항상 누군가를 위해 살았다.
여보, 이번 주말에 동창회 있다며?
남편이 물었다. 정말로 동창회가 있었다. 한 달 전에 연락이 왔었다. 응, 토요일에.
좋네. 오랜만에 친구들 만나니 잘 놀다가 와.
그날 밤 나는 결심했다. 동창회 대신 혼자 여행을 가보기로. 토요일 아침 나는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 남편 아침을 차려줬다. 가방은 이미 현관 신발장 뒤에 숨겨놨다.
오늘 몇 시쯤 들어와?
글쎄 늦을 것 같아. 이 차도 있다니까.
그래. 조심해서 다녀와.
남편이 나간 후 나는 가방을 들고 집을 나섰다. 마음이 두근거렸다. 이런 기분은 처음이었다. 기차역에서 나는 표를 샀다. 강릉행. 바다를 보고 싶었다. 기차 안에서 나는 남편에게 문자를 보냈다. 동창회 끝나고 친구 집에서 자고 갈 거야. 걱정하지 마.
거짓말이었다. 그 순간 기분이 묘해졌지만 굳이 남편한테 말하고 싶지 않았다. 창밖으로 풍경이 빠르게 지나갔다. 아파트, 논밭, 산, 또 다른 마을들. 나는 이 모든 풍경이 새로웠다. 언제부터 창밖을 이렇게 유심히 본 적이 없었을까? 강릉에 도착해서 나는 미리 예약해둔 펜션으로 갔다. 바다가 보이는 작은 방이었다. 혼자 쓰기엔 충분했다. 방에 가방을 놓고 나는 바다로 나갔다. 파도 소리가 들렸다. 짭짤한 바람이 얼굴을 스쳤다. 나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는 생각에 빠져들었다. 얼마나 오랫동안 바다를 보지 않았을까? 가족여행으로 온 것 말고 혼자서 바다를 본 것은 처음이었다. 나는 모래사장에 앉아 스케치북을 꺼냈다. 파도를 그리고 갈매기를 그리고 수평선을 그렸다. 손이 저절로 움직였다.
혼자 오셨어요?
옆에서 누군가 말을 걸었다. 나와 비슷한 나이의 여성이었다. 네.
저도 혼자예요. 남편 몰래 도망 나왔어요.
그 여성이 웃으며 말했다. 나도 따라 웃었다. 저도요. 우리는 함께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다. 그 여성도 오랫동안 가정주부로 살면서 자신을 잃어버린 느낌이라고 했다. 내일은 어떻게 하세요? 집에 돌아가야죠. 저도요.
사실은 돌아가고 싶기도 하고 그렇지 않기도 해요. 잘 모르겠어요.
그날 밤 펜션에서 나는 오랜만에 깊게 잠들었다. 아무도 깨우지 않는 아침이었다. 남편 아침 차려줄 걱정도 빨래 돌릴 걱정도 없었다. 늦게 일어나 바다를 바라보며 커피를 마셨다. 휴대폰에는 남편의 문자가 와 있었다.
잘 잤어? 언제 들어와?
나는 답장을 보냈다. 오후에 들어갈게. 오늘 저녁은 밖에서 해결해. 잠시 후 답장이 왔다.
알았어. 조심해서 와.
간단한 문자였지만 뭔가 다른 느낌이었다. 평소 같으면 빨리 들어와서 저녁 해줘라고 했을 텐데. 집으로 돌아가는 기차에서 나는 많은 것을 생각했다. 이 짧은 도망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앞으로 무엇이 달라질지. 미정 씨의 말이 생각났다.
무섭긴 하지만 자유로워요.
나는 이혼을 원하는 건 아니었다. 하지만 변화는 원했다. 내 인생에서 내가 주인공이 되는 변화를. 집에 도착했을 때 남편이 웬일인지 현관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왔어? 어땠어?
좋았어. 나는 여행 가방을 들고 안으로 들어갔다. 남편이 가방을 빤히 쳐다봤다.
그 가방은 뭐야?
샀어. 여행용으로.
여행을 다녀온 거야?
나는 멈춰서서 남편을 봤다. 응. 강릉에 다녀왔어. 남편의 표정이 당황스러웠다.
혼자?
응.
왜? 왜 미리 말 안 했어?
말했어. 동창회 간다고.
그건 거짓말이었네.
응. 우리는 잠시 서로를 바라봤다. 그 침묵 속에서 뭔가 달라지고 있다는 걸 느꼈다. 그날 밤 우리는 오랜만에 진짜 대화를 했다. 나는 내가 느끼는 답답함에 대해, 변화에 대한 갈망에 대해 이야기했다. 남편은 처음엔 당황했지만 점점 진지하게 들어줬다.
나는 당신이 행복한 줄 알았어.
나도 행복한 줄 알았어. 그런데 잘 모르겠어, 이젠.
그럼 어떻게 하고 싶어?
잘 모르겠어. 하지만 변화는 필요해. 나를 위한 시간이 필요해. 남편은 한참을 생각하더니 말했다.
수채화는 계속 할 거지?
응.
다른 것도 하고 싶은 게 있으면 해봐.
정말?
응. 그리고 가끔 혼자 여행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나는 놀랐다. 이런 반응을 예상하지 못했다.
그 대신 조건이 있어.
뭔데?
미리 말해줘. 걱정되거든.
나는 피식 웃었다. 28년 만에 처음으로 나에 대해 걱정한다고 말하는 남편이었다. 몇 달 후 나는 문화센터에서 소그룹 전시회를 열었다. 내 그림을 보러 남편도 왔다. 미정 씨도 왔다.
언니 표정이 많이 밝아졌어요.
미정 씨가 말했다. 그래요?
네, 뭔가 자유로워 보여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정말로 자유로웠다. 여전히 집에서 남편의 양말을 주워 올리고 저녁을 차려주고 빨래를 했다. 하지만 이제는 그것만이 전부가 아니었다. 한 달에 한 번씩 혼자 여행도 간다. 가까운 곳이지만 나만의 시간이다. 남편은 이제 미리 냉동식품을 사두고 내가 없는 동안 집안일도 어느 정도 한다. 변화는 생각보다 거창하지 않았다. 도망도 생각보다 멀리 갈 필요가 없었다. 중요한 건 내가 선택할 수 있다는 것, 내 인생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닫는 일이었다. 때로는 작은 도망으로도 충분하다. 돌아올 곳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떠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자유다. 나는 오늘도 남편의 양말을 주워 올린다. 하지만 이제 그것은 의무가 아니라 선택이다. 그 작은 차이가 모든 것을 바꾸어 놓았다.
여러분, 오늘도 이야기 재미있으셨나요? 앨리스 먼로의 도망이라는 소설을 각색해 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하네요. 베짱이학교 달순이었습니다.